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 하는 이남형 할머니고요. 나이는 칠십칠 세. 저 하는 일은 유튜브하고 가정 살림하고 있어요.
예, 저는 그 유튜브 이남형 할머니를 운영, 편집, 어, 그리고 기획, 뭐 뭐든지 하고 있고, 어머니한테 한 해 동안만 한 이천사백 대의 머리를 맡고 있는, 예, 안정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어, 근데 이번에 또 책도 출간이 된다고.
엄마, 우리 오늘 책 나오는 날이지?
음, 음.
책이 어디인지 한번 보자고. 여기가 어디죠?
교보문고.
네, 가보죠. 빨리 가보죠. 엄마 여기 있어. 나는 유튜버 이남형 할머니 아들 안정필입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서 아버지께 가장 먼저 이 책을 드립니다. 할까요?
가.
갑시다. 갑시다.
구독자 안 계시면 오라이.
자, 여기가 저희 아버지가 계신 데입니다. 우리 도착했는데 사람들이 그러더라고. 이게 여러분 이렇게 공동으로 모셔놓은 곳이죠. 저번에 우리 영상 보더니 누가 보니까 왕릉 아니냐, 어, 아버지가 왕이냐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이거는 이제 자, 책을 아버지 오늘 요 상도 받았어요. 요 상. 요 상이 뭐냐면 이남형 할머니 축하드립니다. 어, 서울 인플루언서 어워즈 어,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일일 어, 서울시장님 상 받은 것도 옆에 놓을게요.
엄마 고양이 봐. 저 두 놈이 있어.
어우, 어, 안녕.
어머.
어, 깜짝 놀랐어.
아우 깜짝.
안녕.
두 놈이.
안녕. 어, 고양이가 갑자기 안녕.
어머. 똑같이 생겼냐?
아이고 예쁘네. 출판 기념 사인회를 할 겁니다. 사인회를 할 거고, 오신 분들에게 이제 사진도 찍어드리고 저희가 사인도 하는 시간을 어, 가질 거예요. 그래서 어, 오늘 대사가 한마디도 없나요?
어, 너나 떠들어.
<laughs> 책을 보시면 중간중간에 큐알코드라고 해서 큐알에다가 이렇게 사진을 갖다 대면 이렇게 동영상을, 우리 유튜브 영상을 다 볼 수가 있는 책입니다.
영상이 나와. 응.
어머니 젊었을 때 영상을 한번 보시도록 하죠.
타임 타임. 뭘 쳐? 뭘 얘기를 해. 이거 저기 이게 뭐 해수욕장 이거 팔천오백 원 받던 건데 사천 원 해줄게.
해수욕장 같은 데 가서
정필아? 아이 이뻐.
이제 한국말로 사랑하는 우리 작은 아들 생일 축하합니다. 아, 엄마 거. 나 혼자 보는. 어, 야, 네 생일 아니야. 엄마 거. 빨리 가.
저 새끼는 웃기는 새끼야. 저 여러 가지 웃기는.
나도 내가 내가 다 뺄게.
뚱뚱 새끼가 다 그냥.
혹시 책을 쓰게 되신 계기가 있으실까요?
어머니가 사십팔 년생이시니까 육이오 전 얘기부터 시작을 해서 그 약간 어려웠던 시절부터 시작해서 어머니의 그 개인적인 모습들을 구독자분들이 좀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여사.
저희가 유튜브 채널에 어머니의 옛날 뭐 영상들, 삼십 대 때 영상들을 올리다 보면 아, 어머니의 뭐 약간 옛날 모습과 살아온 걸 좀 알고 싶어요, 이렇게 좀 피드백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책을 좀 써야 되겠다.
나 저기 얘, 아, 저기 눈물이 나더라고 책 저기 하는데 내가 살아온 인생이.
저도 근데 감동 받아서 약간 울먹울먹했어요, 읽으면서.
그래서 한 권씩 구독해서 보세요. 내 명령이니까 알았지?
그러니까
<laughs> 더 해서 해주셨다고
이렇게 살아온 인생 이렇게 얘기하면 눈물이 나.
음, 가슴에 뭔가 있는 그 지나온 한들이 쌓인
이상하게 지나온 한들이 쌓여서
한 풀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엄마.
풀 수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얘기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데 마음대로 그냥 야
있게. 네, 자연스럽게 우리 어머님의 인생 스토리와 또 아드님의 강의 스토리가 같이 담겨있는 되게 알짜배기 책이군요.
네. 네. 그렇죠. 유튜브도 알 수 있고 어머니의 살아온 이야기도 전파될 수 있고, 근데 어르신들이 유튜브를 해야 될 이유도 알게 되는 거고, 다 참 의미 있는 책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이 이 책을 읽으면 좀 도움이 될까요?
시니어분들이 연세 드신 다음에 솔직히 취미도 많이 없고 하시는 것도 별로 없고 재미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르신들이 유튜브를 해야 될 이유를 이 책에다가 좀 담아놨기 때문에 젊은 분들도 많이 봤으면 좋겠지만 어르신분들, 엄마같이 약간 시니어로 어, 살고 계신 분들이 좀 이 책을 좀 많이 읽어줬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면서도 유튜브 구독자도 많이 늘리고 싶은 분도 보셔야 되고 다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저도 이렇게 유튜브 하면서 어머니랑 엄마한테 사랑한다는 얘기를 잘 못해요. 이게 남사스러워서 잘 못하는데, 예, 사랑합니다.
음, 지금 눈 마주치고 한번 해주시죠.
사랑해.
예, 사랑.
아
아, 아니요.
아, 요번에 책이 나오면서 어머니랑 강연이랑 강의를 강의를 하더라도 여기도 이제 지자체나 어디에서 원하시면 어머니랑 지방을 같이 가서 어머니와 그 이렇게 전국을 누비면서 이렇게 강의랑 강연을 많이 하는 게 목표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전파를 할 수 있다면
올해는 건강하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책 많이 팔아주세요.
책 많이 팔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